어? 엄청 좋아하네. 네, 문주란 씨 있잖아요, 문주란 씨. 네. 아, 그래, 네, 네. 아, 알았어. 우리 언니는 짝짓기 할 때 뭔 소리 내요? 그죠? 그러면 사랑을 못 받아. 문주란 씨가 왜 저기 결혼을 못한 게 아니라 첫날 밤에 짝짓기 하다가 소리 때문에 이혼당했잖아.
그럼 갔어 가기는 시집 가갖고 신혼여행 첫날 밤에 가기는 갔어요.
짝짓기 할 때 이쁜 소리를 내는데 이런 소리.
그럼.
저 언니 그런 소리 날 것 같아요.
사람이 나이 들어도 음질 떨어지면 헛방이거든요. 음질이 떨어지면 안 돼, 절대로. 화질은 괜찮아. 근데 음질이라도 오디오 사운드가 그래도 괜찮으면 사랑받고 있네.
오디오가 좋아야 돼, 오디오가.
나 이해.
근데 나는 짝짓기 할 때 뭔 소리 내게요? 소리 안 내, 안 내, 안 내. 왜 그런 줄 알아요?
우리 별이 엄마 소리 안 내요.
우리 애기가 있어서 깨면 안 되니까.
응.
그냥 미세하게.
흡?
아, 한이는 뭔 소리 내냐?
아니, 내가 그렇게 네가 흡 하면 내가 내는 소리 따로 있어.
나는 흑.
아니, 흡 하고 해야지. 그럼 내가 이제 콧소리로 귓속으로 할 말 있어.
우리 한이는 내 기대기에다가 하는 소리가 있어. 흑. 아니, 그게 아니지, 그게 아니지. 이런 소리 내지. 엄청 좋아하시네.
뭐 이제 사랑은 제가 아니라 짝짓기 할 때 그거 좋다니까요. 진짜 건강에 웃는 것보다 웃으면 엔돌핀이 쏜다 그랬죠. 짝짓기 하면 다이돌핀이라고 훨씬 좋은 게 생겨요. 오늘 전부 짝짓기 한번 해요. <laughs>
<laughs>
자, 합시다. 이제 당신이 좋아. 예, 갑니다.
해요.
출발.
우리 이거하고 둘이 북 한번 칩시다.
알았다.
네.
예. 호. 아싸. 귀신아 불러. 먼저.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신비한 것이
원앙이 가려비나
우리가 원한 일이 환상에 피한 원앙이지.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좋아요.
내가 봐도 좋아, 내가 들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천천
기대는 내 운명
당신 보내면
하늘 아래 누가 봐도 재미한 자식
이제는 고충이고.
당신은 발라디 환상의 귀한 꽃가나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우리 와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예. 아이고 참네.
갔다 와요.
내가 갖다 다녀오겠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여기 받으세요. 예.
고마워요. 응. 뭐 어디 아파요?
갈 때가 됐는가 봐 이제. 나 이제 우리 북 한번 쳐야죠.
네.
북 쳐요, 장구 쳐요.
응.
북으로 가요? 북으로?
북 쳐요.
알겠습니다. 북을 이번에는 듀엣으로 이제 둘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올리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는 게 낫겠지?
네, 앞을 보고 그냥 칠까요?
앞을 보고 할까요? 그래, 알겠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마주 보면 옆에 분들은 또 우리 음댕이만 봐야 되니까.
앞을 보고. 아이 또 그러구나. 또 역시 머리가 좋아요.
네.
예, 이건 앞에는 여기로 갖다 주시고, 예. 그 다음에 한 두 개는 걸러주시고, 됐네. 12개 딱 하면 딱 맞아요. 예, 한번 칩시다. 있으시면 10,000원입니다. 자, 손 들어주세요. 돌려. 정말 좋은 친구야. 헤이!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안 올라가요.
위로가 되지 않는 친구,
자, 여기다 돌려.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봄이야. 천년지기 나의 다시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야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어쩌다가 그렇게 됐어요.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여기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저쪽에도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여러분 있어 외롭지 않아. 여러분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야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됐어 됐어 이제.
역시 나는 배급하기 좋은 것 같아.
아우. 그럼.
봐봐. 북치고 팔았으면 벌써 다 토꼈다. 그리고 한꺼번에 파니까 알아서들 사시니까 얼마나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는 진짜 나는 타고난 것 같아. 타고난 것 같아. 어? 그죠? 내가 키는 쬐깐해도 우리 집 구석에서 내가 그래도 리더거든요. 아, 역시 나는 잘.
네, 네, 네.
이걸로도 괜찮겠나?
네? 아니 내 거 있는데 우리 짱구가.
이걸 짠 거 지금 뭐 팔아먹고 있어.
아 그래요? 네, 네. 네. 짱구야 어디 아파? 안 아파? 알았어. 이제 그만 팔어. 너무 돌아다니면 우리 보고 장사꾼이라 그래. 응, 그래. <laughs> 자, 이제 약속드린 대로 우리 북 한번 칩시다.
뭘 꺼내주려고 할까?
지금 끝내고 있어. 그 저기 지갑에 있어요. 그 이렇게 구찌 지갑 이렇게 된 거 거기에 있어요.
가방에 있을 거야, 가방에. 구찌 지갑 또 있냐 너?
어?
구찌 지갑에다 이걸 들고 다녀?
그럼 구찌인가?
루비똥이야 임마.
루비똥인가?
그래.
내 거 있는데 거기에 내가 내 열채랑 그 북채랑 들었는데.
뭘로 해 그러면 괜찮아요. 음악은 뭘로 할래요?
연 맛있죠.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들은요, 엿 먹는 분들을 가장 존경해요, 저는.
엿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몸에 안 좋은 건 다 들었어요 거기. 설탕, 그다음에 아스파탐, 그다음에 방부제 이런 것들.
그리고요, 혹시나 내가 북채 찾는 저기 시간으로 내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게요. 우리 여성분들, 저기 우리 아버지들, 신랑분들 집구석에서 속썩이고 아주 패 죽일 수는 없고 막 그런 분들 있으시면 내가 남편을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죽이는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 알게 죽이니까는 뉴스에 나오고 막 경찰 아저씨가 잡아가고 그러는데 내가 가르쳐 드릴까요? 드릴까요? 응. 저기 남편을 저기 집구석에서 속썩이고 그러면 저 가면서 집에 가시면서 약국에 가서 마데카솔을 하나 사요. 마데카솔을 하나 돈을 좀 투자를 해야 돼요. 마데카솔을 사가지고 집에 가서 이제 신랑이 잘 때, 예, 잠이 푹 들었을 때 바지를 벗겨요. 예, 그리고 또 팬티도 벗겨야 돼. 예, 벗겨가지고 똥꼬 있지, 똥꼬. 똥꼬에다 마데카솔을 저녁마다 살살 발라놔. 그러면 거기서 새살이 솔솔 나가지고 똥꼬가 막아 죽어. 예, 그러면 돼요.
네가 잘 때 내 똥꼬에 마데카솔 발라놨냐?
그리고 아유, 내 진짜 아유, 한이 없지. 어디 갔네? 내 진짜요. 사람 팔자 시간 문제라고 제가 원래 서커스에서 일을 했거든요. 원래. 근데 내 전공이 서커스 묘기하는 사람인데 서커스에서 같이 있던 동료 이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얘가 신수가 환해지고 막 팔자가 핀 거야. 차도 외제차 타고. 솔직히 나도 진짜 마음이 속상하고 걔를 보니까 막 자존심도 상하고 나는 왜 지금까지 이런 생활을 하고 있나 그러고 힘들어서 막 그러는데 너는 진짜 신랑 잘 만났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얘가 신랑 만나가지고 힘들게 살면서 먹고 살라고 하다 보니까 보험 설계사를 했나 봐요. 보험회사를 다녔나 봐요. 그러니까 설계사를 하다 보니까 얘가 보험 좋은 건 다들 알잖아. 여기 신랑 앞으로 그 생명보험을 많이 들어놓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신랑이 이마트 가다가 죽어버렸어.
자꾸 얘가 그 보험금으로 타가지고 엄청 그 팔자가 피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그 말을 듣고 한이 앞으로 보험을 엄청 들었지.
저는 이마트 안 다녀요.
근데 저 새끼는 이마트는 죽어도 안 가네.
저는 항상 재래시장을 이용합니다.
예, 항상 재래시장을 가요. 그리고 꼭 애기 기저귀 분유도 꼭 인터넷으로 시키고.
네, 그리고 농협 하나로마트를 갑니다. 난 애국자예요. 외국 건 별로 안 도와주고 싶어요. 네.
네, 네.
됐어요. 저희가 이제 북 한번 칠게요.
우리 허야로 할까요?
예, 해놨습니다.
허야로 한번 가요.
네, 알겠습니다.
어디 아파?
아니,
에?
어머니가 옆에서
아니, 아, 보험금을 타야 되는데. <laughs> 요즘에 조금 어디가 아파 보이면 내가 막 신경이 쓰여갖고 막 걱정해 주는데, 아유, 죽지를 않아요.
매력박이 똥칠할 때까지 살 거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그냥 해. 빨리 각도를 맞추고. 야, 각도에 갖고 각도. 차렷!
저기 하늘의 품바님 오늘 가방 싸실래요?
잘못했대.
아유, 앵콜 나왔어요.
잘했는 것 같다, 잘했는 것 같다.
네, 요번에 우리 장구 한번 칠까요?
또!
앵콜 나왔잖아.
알았어, 한번 합시다. 그럼. 오랜만에 한번 합시다.
<laughs> 내가 죽을라나 보다.
응.
<laughs> 앵콜 한번 해요. 우리 앵콜 하는데 우리 뒤에 사랑의 고마워 한번 하고 하면 안 될까요?
한번 할까? 한 번만 노래 한 곡, 약간 잔잔한 노래 한 곡 하고 저희 쌍장구 한번 칠까요?
아, 예. 네.
힘들어. 많이 숨 차 죽겠다.
왜냐면 좋은 노래가 있어가지고 아까 우리 선배님 노래 풍각쟁이 불렀지만 저희가 음반에 담은 곡 중에서 또 사랑의 고마워라는 곡이 있어요.
예, 예. 네. 어쩌다가 저희 노래가 됐어요, 그게.
예, 어쩌다가 저희 노래가 됐는데 요즘에 유튜브 보시고 많이 그 노래 참 좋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예, 우리 음반에 담은 노래 사랑의 고마워라는 노래 한 곡 하고 나서 장구 한번 칠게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들어보시고 금방 들어보셨다면 우리 음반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괜찮을까요? 예.
몇 장 안 남았어요, 저게. 예.
네. 왜냐면 이 노래가 참 가사말이 좋아요. 제가 이 노래를 제가 선택을 했거든요.
네네.
노래를 딱 들어보니까 진짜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네.
우리 여러분들 가족분들 또 옆에 계시는 분 사랑해, 평소에 사랑한다 고맙다 그런 말을 잘 못하잖아요. 이 노래를 들어보시면 정말 사랑한다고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예, 참 노래가 좋아요. 예, 그래서
여기 있네, 여기 사랑해 고마워 2번 딱 돼 있네.
사랑해 고마워.
혹시 들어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뒤에 오셔서.
고마워요. 여기 저 신입 물값 계속 물 갖다 주니까
왜, 뭔 일했어? 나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물 안 주네 나는.
같이 먹으라고 주는 거야. 혹시 목말르신 분 있으세요? 물인심이 최고인데 그래도 물 드시고 싶으시면 제가 물 한 잔 드릴게요. 안 계시나 보네.
안 먹으려 그래. 돈 받을까봐.
아, 돈 받으라. 유튜브에서 하도 봐가지고.
그래. 10,000원 좀 금방 줬잖아 누가.
아, 네.
그러니까 안 먹는 거야. 사랑해 고마워 한 곡 하겠습니다. 예, 차렷 경례 음반 속에 들어있는 노래 갑시다.
사랑해 내 인생이 달 때까지 고마워 내게서 머물러줘서. 오 사랑하는 사람아, 오 고마운 내 사람아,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하리라. 사랑이란 걸 늘 곁에 있을 때는 소중한 걸 모르나 봐요. 이젠 알아요. 숨 쉬는 것보다 그대가 내게 필요하단 걸. 사랑해 내 인생이 다할 때까지 고마워 내게서 머물러줘서. 오 사랑하는 사람아, 오 고마운 내 사람아, 언제나 그대만을 사랑하리라.
딴 동네 가니까 1절 끝나면 박수 주십니다. 고마워요. 사랑이란 건 사랑이 힘들 때 무엇보다 힘이 되네요. 이젠 알아요. 그대가 없다면 내 인생 의미 없다는 것을. 사랑해 내 인생이 다할 때까지 내 곁에서 머물러줘서. 오, 사랑하는 사람아, 고마운 내 사람아, 언제나 그대 나를 사랑하리라. 나 그대에게 맹세할게요. 내 모든 걸 다 바쳐 사랑해요.
사랑해, 눈물나게 그댈 사랑해.
미안해 좀 더 잘해주지 못했어.
사랑하는 사람아, 고마운 사람아, 언제나 그대만 지켜드리리. 오, 사랑하는 사람아, 고마운 사람아, 평생 그대만을 사랑하리라. 선곡을 잘한 것 같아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 장구 안 쳐도 되겠는데?
저도 고마워요. 아, 부러워요? 부러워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장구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이제 노래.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니까 약속 지켜야죠.
아, 그런 거예요. 알겠습니다. 약속 지켜야지 뭐.
그럼
몇 시나 됐죠 지금 시간이?
9시.
아직 그거밖에 안 됐어?
네.
이제 우리 하늘이 품바님 나올 때 됐네.
근데 이제 요번에는 저희가 들어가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정말 이 품바 공연 보면서 이런 분 처음 보실 거예요.
네네.
이름이 저희는 많이 봤는데 <laughs> 여러분들 보시면은 참 까무라치실 거예요.
저희는 많이 봤어요 이제. 지금 <laughs>
자기가 요즘에 원래 하늘이 품바인데 이름을 개명을 했어요.
명돌새로.
명돌새 이 오?
아니, 네가 부를 땐 명돌새 오, 나는 명돌새 형.
아, 명돌새 형. 예.
네가 볼 땐 명돌새 오.
왜냐면은 명품 또라이 새끼 오빠. 예.
자기가 그렇게 불러달래요.
자기가 그렇게 불러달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뭐 우리한테 꼭 뒤집어 씌우는 것 같아. 자기가 그렇게 불러달라는 거죠.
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가 그런 게 아니라 우리 하늘의 품바가 그렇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예. 예. 명품 또라이 새끼 형.
<laughs> 아니, 이 사람이 불러달라더라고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미치겠어. 저거 자꾸 욕을 자기 보고 자꾸 욕을 해래. 변태도 아니고. 아,
그리고요, 저희가 단톡방이 있어요. 단톡방. 저희 단원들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서 꼭 우리는 피곤해 죽겠는데 혼자 거기서 막 씨부리고 있어요. 혼자 막 얘기해요.
그래서 시끄럽다니까 그때 삐져갖고 한번 나갔다 왔어요. 또 소심하게 또 겁나게 소심해요, 저 인간이 또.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사랑한다고. 예, 사랑해요.
네네네. 저분이 바로 명돌 또라이 새끼 오빠입니다.
아니, 명돌 또라이 새끼 오빠가 아니고 명품 또라이 새끼 오빠.
명품 또라이, 명품 또라이 새끼.
네, 난 뭐 명돌 또라이 새끼라 그랬어.
아, 뭐 그거나 그거나.
이게 참 욕도 이게 경상도 버전으로 하면 또 욕이 좀 세다. 명품 또라이 짱구 일로 와봐. 저희가 하면 이렇게 됩니다. 명품 또라이 새끼.
명품.
별로 기분 안 나쁘죠. 명품 또라이 새끼 오빠 이러면. 근데 짱구가 하면 되게 기분이 좀 나빠요.
우리 짱구.
짱구 뭐라고?
명품 또라이 새끼야.
<laughs>
이 악센트가 우리 짱구가 부산이에요, 집이. 저기 엄궁 아시죠, 엄궁.
네네.
예, 우리 여기 이 부산 사나이들이 있어요. 우리 짱구는, 예, 우리 짱구는 부산 그 엄궁이고, 우리 한이품바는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서구 대저예요.
나도 그런데 쟤만 좀 우조도 그래요. 예. 네, 난 대저에서 불암동까지 우리 집입니다.
네, 짭짜리 토마토 나오는 데 있잖아요.
짱구 파는 데도 우리 집이고.
예, 저희 시가집이 예, 거기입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경상도 이 부산말을 하도 들으니까 제가 웬만한 거는 정말 참 정겨워서 좋아요. 예.
쟤는 억양이 좀 특이해.
예, 근데 우리 짱구는 참 보면은 그 옛날 그 5, 60년대의 할아버지의 그 말투를 써요.
요즘 그런 말 안 쓰잖아요. 보고토 이런 거.
그런 말 아니에요.
전방 간다 그러고 보고토 간다 그러고 잔디 갔다 올게 이러면서 막 그러고.
예. 예. 예.
<laughs> 야, 저기 못 갈 거야, 저.
자꾸 우리 별이한테 자꾸 경상도 사투리를 가르쳐서 죽겠어.
오징어를 갖다가 자꾸 수루메 따라해봐 수루메 이라고 있다니까.
별아 수름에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유 참네.
아, 나 죽겠습니다.
봐, 누나들도 수루메가 뭔지 모른다니까. 수루메가 오징어예요, 오징어.
저 뒤에 언니들 몰랐어.
사투리요. 야, 쟤는 안다니까.
뭐야.
저 수루메 이렇게 가르친다니까. 별이가 또 따라해. 수루메 이렇게.
예, 그리고 짱구, 저거 우리 별이 보고 자꾸 우리는 마트에 가자 그러잖아요. 짱구는 자꾸 전방 가자 전방 가자 그러고.
전파 가자, 전파 가자. 자꾸 잔돈 주려고 하고 둘이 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막 미치겠어 나 지금.
<laughs> 네, 그래 우리 장구 한번 칩시다.
알았어요. 장구 하나 올려주세요. 예, 쌍장구 한번 칩시다.
네, 저 언니 걱정스레 죽겠네. 우리 짱구한테 엄청 꼴떡대네. <laughs> 아직 안 갔어. 응, 자, 장구 올려주세요. 여기 한번 치.
둘, 됐어.
짱구야, 그래 네가 얼굴이 그렇게 개밥그릇 같이 생겨서 매력이 있어서 그래.
둘이 같이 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우리 예.
우리 여기 명돌새는 누가 안 건드리잖아. 밖에 내놔도 절대 손 안 타. 알게 모르게 손 많이 타? 아, 그러면은 그 이렇게 누주 바르고 있는데 살짝 뒤에 나갔다 온 게 요 주둥이가 막 뻘개갖고 온 게 그거야? 아, 그건 몰라?
그거는 막둥이님인가요?
아, 그건 막둥이님. <laughs> <laughs> 그러지 마. 유튜브에 있을 때는, 유튜브 촬영할 때는 그런 말 하지 마.
형수님 보고 계신가요? 이 말은 전부 사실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니야, 가지 뭐.
하지 마.
웃자고 한 소리 형수님. 예.
또 나한테 전화한단 말이야.
형수님 오해 마십시오. 집에 계신 하늘이 품바 형수님, 하나님의 맹세코 절대 저희는 절대 그런 짓을 안 합니다. 하나님께 당부히 감사드립니다. 영화 뭐죠? 그리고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기도한 거 하늘이 품바는 어제 저녁에 밤에 다른 여자 만나고 왔어요. <laughs> 아니 웃자고 한 소리예요. 아유 재밌다. 야. 놀리는 맛이 있어야지 사람이. 자, 우리 쌍장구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딴 걸로 할까요? 은하철도 999로 갑시다.
아니요, 그거 말고요. 그거 합시다.
이게 뭐요?
초련.
네?
초련.
아니에요.
왜?
아, 근데 그 노래 별로 안 좋아했어. 아픈 추억이 있어. 아픈 추억이.
첫사랑.
첫사랑 그년이 그 노래를 좋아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요. 그러면 다른 걸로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넘어갑시다.
그러면 좋아하시는 걸로 하셔요.
은하철도 999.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구를 건너면 우주 정거장에 철이는 떨어져 돌아 기차는 달려간다.
자,
다닥다닥. 그거나.
수준 떨어지게.
알았어, 딴 걸로 해야지. 원하는 안 되면 마무리를 멋있게 해야지.
어우, 진짜 머리 좋네. 난 언제 끝나는지 몰라고 계속 네 눈구녕만 쳐다보고 있었어. 아, 진짜. 역시 내가 신랑은 잘 들은 것 같아. 아, 진짜. 어머, 저기 사진 찍으니까 인증샷 하면서.
됐어.
우리 그거 한번 하고 들어갑시다. 그 앙드레 선생님이 하는 거 있잖아. 그 피날레 잠깐 마이크 좀. 어머, 내 대가리 내가 내 트레이드 마이크 이게
트레이드 마크. 다시 해, 다시. 네, 그런 대가리 틀 다 썼다, 야, 거기. 예, 아이고, 좀. 됐어?
대충. 응. 앙드레 선생님 하는 거.
지금까지 한이와 윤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들어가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아, 음악 참 멋있는.